변압기는 외부로부터 공급되는 교류 전력의 전압을 원하는 전압으로 강압, 내리거나 또는 승압, 올리는 이러한 어, 동작을 하는 장치를 우리는 변압기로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주상변압기, 우리 그 가정 주변에 많이 있죠. 이런 주상변압기는 일반적으로 아주 소규모 상가, 소규모 공장, 그리고 가정집에 이만 이천구백을 삼백팔십, 이백이십, 삼상 사선으로 공급하기 위한 수단으로 많이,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게 일 차 권선과 이 차 권선으로 되어 있고요. 대체적으로 일 차 권선의 권선수, 권선수 엔 원, 이 차 권선의 권선수 엔 투, 엔 원과 엔 투의 비율로 전압이 바뀌는데요. 예를 들어서 엔 원을 백 번을 감고 엔 투를 한 번을 감으면 일 차에 집어넣은 전압의 백분의 일에 해당되는 전압으로 떨어지고요. 그걸 반대로 일 차를 백 번 감았는데 이 차를 천 번을 감으면 일 차 인가한 전압보다 이 차 인가한 전압이 열 배로 높은 전압으로 변환되는 그러한 독특한 특성을 갖고 있죠. 일 차 인가된 교류 전압이 전압의, 전압의 교번, 교류를 얘기하는 거예요. 교류. 교류가, 교류가 이렇게 흐르니까 이때마다 내부에 전압이 교번될 때마다 자기장도 교번을 해요. 이 교번에 의한 자기장에 의해서 이 차 코일에 마치 발전기가 두 개의 N극, S극 사이에 코일이 회전을 하다 보면 이 회전이 만나는 거는 회전력을 만나는 게 아니라 이 자기장이 나타났다 사라지고 나타났다 사라지는데 어떻게 나타났다 사라지냐면 N극의 자기장이 사라졌다가 S극 자기장 사라졌다가 N극으로 자기장 이렇게 이거를 우리가 자기장의 교번이라 그래요. 마찬가지로 코일을 집어넣으면 일 차 코일에서 전류가 흐를 때마다 전류가 흐를 때마다 N극, S극의 자기장이 생겼다가 없어지고 생겼다가 없어지고 마치 어, 자석 사이에 코일이 도는 것과 똑같은 일이 벌어지면서 어, 전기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정지형 발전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예, 그러한 원리로 전기가 생기는데 그 전기가 생길 때의 전압은 일 차 코일의 권수와 이 차 코일의 권수의 비율로 전압이 나타난다. 이것이 변압기다.
보통 이렇게 유입 변압기, 기름을 집어넣은 변압기가 있고, 어, 몰드 변압기, 건식 변압기가 있는데, 변압기에 있어서 최대 핸디캡은 딱 두 가지예요. 인가한 전압을 견뎌주는 그러한 문제. 그래서, 어, 고압을 저압으로 변환할 건데, 저압일 때는 그 전압에 견디는 핸디캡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인가되는 고압이 문제, 고압이. 고압이 뭐 이만 이천구백만 하더라도 우리 콘센트에 들어오는 전압에 비하면 거의 백 배가 높은 전압이죠. 이런 이만 이천구백이라고 하는 높은 전압에 어떻게 견딜 거냐. 그런데 이 십오만 사천 정도면 이건 뭐, 뭐 말도 못하는 이렇게 높은 전압이거든요. 이건 이제 처음 우리 그 콘센트에 들어온 거에 천 배가 높은 전압이죠. 뭐 또 삼사오, 칠육오 이렇게 되면 뭐 전압이 뭐 기하급수적으로, 어, 전압이 높은 전압, 그 전압이 어떻게 견딜 거냐? 그 견디기 위한 수단으로서 안에 기름을 넣게 됩니다. 기름을 넣으면 그 기름이 갖는 고유의 절연 능력으로, 어, 외함하고, 외함하고 코일 사이에 충분히 전압에 견딜 수 있도록 해주는 그것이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변압기가 갖고 있는 핸디캡. 그 변압기에 전류를 흘려주고 전력을 뺐을 때의 내부 손실 때문에 엄청나게 열이 나요. 그 열을 어떻게 방사할 거냐. 방열. 그러니까, 어, 변압기가 갖고 있는 큰 두 개의 핸디캡이 뭐가 있냐면 절연 능력. 그거를 절연 내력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방열. 두 가지입니다. 이 방열을 어떻게 할 거냐. 기름을 집어넣음으로써 기름이 뜨거워지면, 뜨거워지면 위로 올라가고, 올라가서 식어서 내려오고. 그러니까 이왕 올라가서, 올라가고 내려가는 이러한 대류 행동, 대류를 옆에 이렇게 방열판을 달아서 방열판에 의해서, 방열판에 의해서, 어, 냉각을 시키고 대류를 하도록 만듭니다. 그럼 아주 원활한 냉각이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여기 이 방열판은 이 본체보다도 공기의 접촉 면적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공기에 의해서 시-, 기름이 식는단 말이에요. 식으면 무거워서 내려가죠. 내려가서 일로 이렇게 흘러, 그죠? 흐르면 내려오면 이 위가 비죠? 빈 공간으로 위에 있는 뜨거워진 기름이 들어와요. 들어와서 식어. 식으면 또 가라앉아. 가라앉아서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해서 자연 대류가 되게끔 이거를 자기가 스스로 냉각한다. 그래서 자냉이라고 그러고요. 여기다가 팬을 넣-, 달아가지고 팬을 막 돌려서 더 냉각 효과를 더 좋게 하면 이거를 공기를 강제로 냉각한다. 그래서 그, 아, 예. 강제, 강제, 팬을 돌려서 강제로 공냉식이라고 그래요.